네, 이것도 아직까지 검증된 내용은 아닙니다. 요게 이제 외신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전해지는데 그 내용의 출처들은 어쨌든 완전히 그냥 무시해도 될 만한 그런 출처는 아닙니다. 기본적으로 뭔가 이 관계자들의 발언들부터 해서 뭔가 여러 가지 어떤 논의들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이것들이 결정되기 전 사항들이 불쑥불쑥 나오는 거죠. 어디론가 통해서 전해지면서 이게 확장이 되면서 과장이 되면서 시장에서 막 흥분을 하고 거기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움직임들이 반복이 되고 있는 건데, 어, 지금 시장에서는 이제 비트코인 말고도 미국발 어떤 내러티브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도 어, 이 전략적 자산으로 가져갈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, 이런 논의들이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두 가지가 지금 솔라나와 엑스알피죠. 두 가지가 거론이 되고 있고, 그 외에도 최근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니까 다른 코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크게 급등했던 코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엑스알피와 스텔라 루멘이나 뭐 헤데라, 뭐 아이오타라든지 뭐 이런 프로젝트들이 갑자기 많이 올랐습니다. 알고랜드도 있고, 이 프로젝트들의 공통점을 다 뽑아보니까 첫 번째는 그동안에 별로 아무도 이용하지 않던 이 유령 좀비, 좀비 블록체인이란 겁니다. 그만큼 인기도 없고 시들시들하니 무너져 가고 있었는데 이게 미국발 내러티브에 의해서 갑자기 반등이 이루어지면서 뭔가 선택을 많이 받게 된 거죠. 근데 거기에는 어떤 의도가 있지 않을까, 이런 어떤 의문점을 가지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해서 이 코인들이 결제 기반이고 미국발 어떤 내러티브를 가지고 있는 것과 더불어서 이 스위프트와의 어떤 연결고리들, 이런 것들도 얘기가 나왔지만 전체적으로 본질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심에 둬야 되는 건 어쨌든 미국 코인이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된 만큼 미국에 중점을 둔 코인들은 그런 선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, 이런 내러티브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, 시기상조의 어떤 상황이지만 거론되는 프로젝트들이 대부분은 펀더멘탈이 좋거나 내러티브가 확실하기 때문에 일단 선택지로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꼭 그런 어떤 기대감에 의한 투자 관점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한 번 정도 지금 시즌에서 이번 대세 상승장에서 고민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